무엇이 있을지, 자기 인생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채 그저 하루하루 정해진 시간대로 정해진 활동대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지금 영적인 상태가 어떻게 돼 있는지, 깨어있는지 잠자고 있는지, 살았는지 죽었는지 이런 것들을 모르는 채 질서 있고 균형 있는 인생을 살아가지 못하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몽유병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밤에 잠드느라고 다 잤어요. 누웠어요. 누웠는데 몽유병인 사람은 의식이 없는 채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자다가 갑자기 이런저런 말을 하고요. 잠꼬대인데 그냥 한두 마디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여러 가지 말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옆에 있는 사람이 아주 놀랍니다. 또 잠든다고 다 잤는데 눈을 뜨고 있어요. 그러면 또 옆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놀랍니까? 아니, 잠잤는데 왜 이렇게 눈을 뜨고 있나? 안방에서 잠잤는데 아침에는 거실에서 누워있다가 일어나는 겁니다. 밤새 왔다 갔다 하고 거실에 가서 자는 거죠. 자다가 냉장고에서 뭐 꺼내서 먹기도 하고 자기는 전혀 의식하지 못한 채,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잠자다가 일어나서 차 운전까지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럽니다. 근데 인식하지 못한 채 지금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하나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데 돌아다니고 왔다 갔다 하고 여기저기 부딪히고 뭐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고 그러면 얼마나 위험합니까? 뭐 심지어 차 운전하는 사람도 있다는데 아무 의식이 없는 채 차를 운전하면 얼마나 위험합니까? 몽유병은 굉장히 위험한 병이죠. 어린아이들 십 대 그럴 때가 이제 주로 많다고 합니다. 나이 들면서 이제 고쳐지는데 뭐 호르몬의 이상 때문에 그렇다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영적인 몽유병은 영적으로 잠든 채 아무것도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활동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마귀가 지금 어떻게 함정을 놓고 있는지, 마귀가 어떻게 공격하고 있는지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삶을 살아가다가 거기에 걸려 넘어지면 그대로 쓰러지는 것이고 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체포하러 온 사람이 있고 그들에게 재판을 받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죽고 이런 고난을 눈앞에 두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에게 내가 지금 고민해서 죽게 생겼으니까 너희들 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리고 부탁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다 잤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하되 육신이 약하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거듭거듭 여러 번 얘기했는데 제자들은 잠들므로 인해서 악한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 그대로 넘어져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다 실패해버리고 말았지요. 예수님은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함으로 십자가를 당당히 지고 그리고는 부활하여 승리하는 승리를 맛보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열처녀 비유를 말씀하실 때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런즉 깨어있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사도 베드로도 사도 바울도 깨어있으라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계략과 음모를 가지고 있으니까, 영적 전쟁터에 우리가 있으니까 깨어 기도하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에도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끈기 있게 인내하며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시험하고 유혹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쉬지 않고 깨어서 계속해서 끈기 있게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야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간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끝에 말씀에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중보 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인데 중보 기도라면은 기도가 아주 넓어집니다. 내 문제만 가지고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면은 좁아지고 기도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중보 기도하면은 기도가 넓어지고 기도가 아주 풍성해집니다.
새벽에 기도하면은 제가 개인 기도할 때 제 기도 이렇게 목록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기도 레퍼토리가 있는데 세계 분쟁 지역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인들 제 기도 수첩에 있는 교인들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 순서가 쭉 있습니다. 그 기도의 순서에 따라서 자세히 기도하면 굉장히 오랜 시간 기도하게 되고요. 시간이 없을 때는 제목만 딱딱 끊어서 이렇게 기도하고, 근데 이제 그 기도가 정해진 레퍼토리가 끝나야 기도가 끝나지니까 매일 아침 이제 그 기도 목록을 적어놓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기도가 굉장히 넓어지죠. 풍성해집니다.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 사람의 문제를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의 문제를 내 문제같이 생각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를 하면은 뭐 잘 만나지 않지만은 그러나 맨날 만나는 것 같이 더 친근한 마음을 가지게 되죠. 또 중보기도를 하면은 날 위해서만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뭐 몇 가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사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응답됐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능력으로 역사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더 풍성한 은혜를 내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보기도가 내 신앙 성장에도 굉장히 유익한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이 되면 여러 가족들이 다 오게 되고 만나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지 않는 가족이 있을 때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일하면서 전 부치면서 이 전을 먹는 사람 다 예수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뭐 아무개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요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해하는 마음이 생겨요. 기도해서 여러 가지 응답되는 것을 보면은 내가 은혜가 되고 보람이 생기는 것이죠. 또 다들 예수 믿는 분들이라면은 같이 다 앉아서 자기 기도 제목을 내놓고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같이 기도하면은 얼마나 더 은혜스럽고 유익하고 가정이 얼마나 더 사랑으로 화목하게 결속이 되겠습니까? 중보기도는 그런 유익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북한과 세계 선교 현장이나 세계 분쟁 지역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 중보기도입니다. 또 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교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 때문에 교회 공동체가 견고히 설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교구의 부서의 여러 교역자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부장님이나 여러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구역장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그 한 사람을 잘 세워서 교회 공동체 전체가 견고하게 서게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게 될 때, 중보 기도할 때 나 혼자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가, 우리 교회 교인들 공동체 전체가 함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마귀의 공격과 시험과 유혹이 있어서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깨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리더들을 위해서, 또 가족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인해서 전체가 다 여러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가 함께 승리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